빠밤! 바로 됐구나. 반갑습니다. 개아빠예요. 구독 꾹, 좋아요 꾹. 그래서 오늘은 다음에 아까 방금 전에 <laughs> 귀관리에 이어서 발톱 관리. 발톱을 은근히 되게 많은 분들이 못 깎으신 분들이 있어요. 왜냐면 아가들이 난리 난리를 치거든 진짜. 막 이러잖아. 한 가지 이거에 또 팁, 좋은 팁인데, 예를 들면 강아지가 발톱을 안 깎고 난리를 쳐. 그럴 때 진짜 쉽게 자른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수건 있죠, 수건. 뭐 소형견, 대형견에 맞는 그 하여튼 뭐 수건을 몸에다 감싸세요. 그러면 아가들은 겁을 좀 안 먹어요. 왜? 좀 포근해지거든. 아닌 아이들도 있지만 감싸고서 발 하나만 딱 내놓는 거야. 그리고 앞에 발은 5개고요. 뒷발은 4개입니다. 아시겠죠? 앞에 5개, 뒤에 4개. 그럼 이렇게 돼 있잖아, 앞에. 요거를 하나씩 잘고 발톱 깎는 거 갖고 잘라주시는데, 이게 어떤 애들 보면 가끔 이런 거 물어보세요. 발톱이 검해서 잘 안 보인다. 어디까지 잘라야 되냐. 근데 검은 또 밑에를 잘 보시면 보여요. 혈관이. 그냥 뭐 검지 않고 투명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딱 보면 앞에 이렇게 빨갛게 뭐 피처럼 차 있어요. 거긴 혈관이에요. 거기까지 자르면 트라우마 생겨서 절대 안 자르려고 합니다. 아파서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손톱이 이렇게 예를 들면 이 손톱에서 만약 발톱이 여기까지 자랐어. 길잖아. 그럼 여기까지 혈관 앞까지 자르면 안 돼요. 그러면 혹시라도 아파하거나 그러면 트라우마 생기니까 요 정도다. 그럼 반 정도만. 반 정도만 그냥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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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주시면 되는데, 만약에 그걸 안 자르시면은 발톱이 자라면서 신경도 같이 자라요. 같이 자라면 어떻게 되냐? 나중에 발톱을 못 자르겠죠? 근데 그럼 또 어떻게 되냐? 강아지 발톱은 곡선으로 자라기 때문에 발을 파고 들어갑니다. 그럼 나중에 수술해야 돼요. 뭐 이거 거창한 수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마취를 하고서 발톱을 자르는 걸 하는데 너무 많이 아파하기 때문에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 미리미리 발톱 관리를 해주시면 조금 도움이 될 거고, 또 유독 또 아가들은 발톱을 깎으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. 왜 무섭잖아요. 딱딱딱 그냥 가만히 이렇게 발 내려놓고 있는 애도 있어. 근데 그게 아닌 아이들은 워낙 되게 좀 무서워하는 아이들은 항상 끝나고 나서 간식을 주거나 칭찬을 아이고 이쁘다 하고 안아주시거나 칭찬을 해주시면 아가들이 발톱 깎는데 즐거움을 느껴요. 가만히 있는 거야. 나 이것만 잘 참으면 간식을 주네. 오, 웬열. 대박 사건. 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한번 간단하게 뭐 그런 거 발톱을 꼭 간단하게 이 혈관 앞까지 잘라주시면 그런 부분도 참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. 아시겠죠? 그런 거 한번 보시고 뭐 정 아니다 싶으시면 이 근처 사시면 데리고 오세요. 그럼 잘라드릴 테니까 뭐 그건 어려워하지 마시고, 아시겠죠?
다음 편 바로 갑니다. 오늘은 fast야. 바로 가요. 긴장하라고.